1분 동안 테무 꿀기템 14개 추천해줄게. 쿠폰도 꼭 활용해. 진짜 대박인 게 이 많은 핀이 1,000원대거든? 게다가 짱짱해. 단추핀 만들고 싶어서 단추도 잔뜩 들고 왔는데 하나하나 올려서 본드 붙여주면 핀 만들기 성공! 이거는 집 모양 러그인데 깔아두면 집이 확 포근해지는 느낌이야. 다음은 여름에 찰떡인 비즈 반지야. 색감도 진짜 예쁜데 가격이 1,000원대더라고. 다음은 도트무늬 우산인데 튼튼하고 퀄리티도 좋더라고. 비 오면 바로 들고 나갈 거야. 귀여운 별이 콕콕 박혀있는 파우치인데 화장품 넣기 딱이야. 이거는 푹신푹신한 티코스터고 이렇게 컵 올려두면 인테리어로 너무 귀여워. 다음은 날개 같은 구름 키링인데 가방에 포인트로 달아주기 좋더라고. 요 레트로한 폴더폰 키링은 열어보면 시계 초침도 잘 움직이고 있어. 이건 에어팟에 달면 진짜 귀여워. 그리고 내 최애 에어팟 케이스. 헬로키티 리본을 한 마메치가 너무 귀여워서 가방에 키링처럼 달고 다니고 있어. 뒷모습도 진짜 하찮달까? 다음은 키티 그립톡인데 맥세이프로 선택해서 탈부착도 가능해. 간단하게 얼굴 체크 가능해서 강추! 그리고 이 영롱한 꽉은 안경 케이스인데 실물이 더 예뻐. 이거는 물티슈 커버. 지퍼 열어서 물티슈 넣으면 깔끔하게 보관 가능해. 다음은 핸드폰 화면 미러링 되는 스크린인데 후면 카메라 화면이 보여서 유용하더라고.
맥세이프도 되고
리모컨도 들어있어서 사진 찍는 거 좋아하면 완전 꿀템이야. 그럼 끝!